육 번!
행복한 미래 위해 새 미래 활력이 넘치는 미래 그 세상 위해 새로운 미래.
육 번! 자, 믿을 수 있는 신당 새로운 미래 기호 육 번입니다.
공정한 세상 위해 새 미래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할 거야. 새로운 미래.
새로운 미래는 기호 육 번!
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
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
기호 육
새로운 미래 기호 육 번입니다.
를 지키는 새로운 미래, 낡은 정치를 넘어 활력이 넘치는 새 정치의 미래가 되겠습니다.
항상 똑같은 양당 정치,
항상 똑같은 양당 정치, 우리 국민들은 많이 지쳤습니다. 이번에는 기호 육 번 새로운 미래에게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개를 숙일 것 없어.
우리가 바라던 새로운 미래, 여러분들 곁에, 우리 곁에 어느새 다가온 기호 육 번 새로운 미래입니다.
미래를 지속적인 지역 발전, 의료복지 개선, 자유평등과 공정한 사회, 새 미래 믿어봐.
육 번,
새로운 미래 육 번
육 번,
행복한 미래 위해 새 미래, 활력이 넘치는 미래, 그 세상 위해 새로운 미래 선택해요.
육 번,
꿈은 있는 거야 네버 공정한 세상 위해 새 미래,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할 거야.
육 번, 육 번.
새로운 미래.
자, 이제 손머리로 박수 치면서 자, 사월 십일 새로운 미래로 함께 가실 분들 환영합니다. 오늘 일요일이자 또 부활절이죠. 네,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행복하고 평안한 주일 보내시고요. 사월 십일에는 우리 곁에 어느새 다가온 새로운 미래 기호 육 번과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새로운 미래 기호 몇 번이라고요? 기호 육 번!